어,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궁금한 게 어쨌든 퀸즈그룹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지금 짧은 시간이지만 물론 앞에서 이미 다 말씀하셨어요. 뭐 책도 읽고 그리고 유튜브를 또 통해서 뭐 멘토링에 대한 부분 그리고 디테일에 대한 부분 또 책에서 또 얻었고 하는데, 근데 이게 외부에서 그냥 저를 책으로만 접하고 유튜브로만 보고 했던 거랑 이제 안에 들어와서 좀 더 관계심이 우리가 형성된 거잖아요.
네.
실제로 저희가 퀸즈 그룹을 운영하는 데서 유료로 페이하시고 들어오신 거잖아요. 그랬을 때 들어왔을 때 아이스강의 모습과 밖에서 그냥 보이는 아이스강의 모습, 들어왔을 때 본인한테 이득된 거랑 밖에 있을 때 이득된 게 이게 뭐 차별점, 뭔가 다른 점이 뭐가 있는지 그런 것도 궁금해요.
네. 음, 어, 일단 제가 유료회원으로 들어와서 월요, 월요일, 수요일, 토요일 뭐 이제 큐 앤 에이라든지 이제 독서 모임을 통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음, 일단 제가 월요일에 있는 큐 앤 에이 시간에 저에 대한, 저의 일에 대해서 뭐 조언을 어, 어, 조언을 얻는다거나 뭐 궁금한 점 그런 것들을, 그런 궁금한 점을 솔직히 저는 제 주변 친구들한테 그런 조언을, 아니, 어, 조언을 구하려고 해도 솔직히 와닿지 않은, 예, 와닿지 않은 정말, 어, 로우 퀄리티의 그런 조언들이 많이 들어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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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이거 친구들 보면 안 된다.
예. <laughs> 아, 아, 봐도 상관없습니다. 예.
<laughs> 네, 좋아요.
<laughs> 근데 뭐 그런 시간을 통해서 대표님, 대표님이나 이제 뭐 다른 조양 대표님 그리고 다른 피디님들을 통해서 그런 부분에서도 좀 질 높은 그런 조언과 피드백을 받게 되고, 또 뭐 독서 모임, 독서 줌 미팅을 예로 들면 이제 책 한 권을 갖고, 책 한 권을 갖고 저희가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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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이 책을 봤을 때는 이런 시야에서만 뭐 메시지가 보이고 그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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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피디만, 이 피디님은 이런 시, 이런 시야로, 이런 시야로 이제, 어, 이런 시야, 이런 시야로 이제 이 책에 대한 메시지를 흡입했네?
네. 네. 음.
또 다른 피디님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제가 볼 수 없는 그런 인사이트 메시지들을 여러 분, 여러 명의 피디님들을 통해서 제가 간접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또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할 수 있고, 예, 그걸 또 이제 내, 내 일에 어떻게 대입을 할까 이런, 예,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라서, 어, 정말 저한테 유익하고, 예, 만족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음, 아우, 그 우리가 인사이트를 뽑을 때 말 그대로 그냥 저는 제일 무식한 사람들이 혼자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그 돈 몇 푼을 가지고 사실 유료 회원을 됐을 때 우리가 커뮤니티 안에서 질적인 아까 대화라고 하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평소에 그냥 친구는 왜 친구가 됐는지도 모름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게 왜 친구가 됐는지도 몰라. 근데 이게 서로, 서로 만나서 그냥 술도 마시고 대화도 하고 하는데 대화에서 뭔가 문제 해결되는 것보다 그냥 대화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커뮤니티 좀 질적인 어떤 이런 커뮤니티에 속해 있다 보면 다양한 이런 인사이트를 통해서 좀 자극이 된다고 할까요? 어떤 사람들은 나보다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진영 피디님도 그런 거예요. 이진영 피디님 저희 채널에 출연하는 것도 그래요. 어떤 사람들은 채널에 출연하고 싶어도 출연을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거는 좀 뭐라고 하죠? 자기가 각자 살아온 어떤 경험과 그 어떤 그 노력했던 결과치에 따라서 이게 사람이 주관적이다 보니까 그 결과치에 따라서 연결하고 협력하고 recruiting하고 우리가 모든 여자라고 해서 다 꼬시고 싶지는 않잖아요.
네.
그것처럼 진짜 사람이 주관적이잖아. 아, 이 여자는 이렇기 때문에 아, 내가 무조건 꼬셔야 되는 여자 이런 식처럼 저도 어떻게 보면 사람을 많이 recruiting하고 이제 저기 뭐야 나의 고객으로 섬기고 협력자로 내가 고용할 사람들 그리고 내가 앞으로 협력하고 투자해야 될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늘 지켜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이제 피디님 같은 경우도 아, 청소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이 프로젝트 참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컨설팅을 하다 보면 이 컨설팅에서 결국에는 고객이 성공하지 못하면 내 컨설팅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근데 그게 이제 진화돼서 퀸즈그룹을 만들면서 이제 유료 회원 안에서 더 많은 사람들 자기의 본업뿐만 아니라 우리 화장품도 같이 운영, 뭐, 뭐, 유통할 수도 있고 이런 어떤 그 사실 이게 마케팅이라든가 세일즈라든가 이런 영역을 보면 본질은 다 똑같거든요. 네. 결국은 소통이거든요. 고객하고 얼마나 잘 소통하고 그리고 소통하는 데서 우리의 방향과 비전이거든요. 어, 여러 가지 우리의 대화를 나눴지만 제가 오늘 이진영 피디님한테서 그냥 되게 솔직하고 담백한 그 모습이 되게 멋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까지 혼자서 나름 여기까지 이끌어온 본인의 어떤 업, 예, 업이 없이 그냥 단순히 그냥 아, 나 돈 벌려고 퀸즈에 들어왔다는 것, 또 물론 그런 사람도 기회를 제공하고 있지만 업을 가지고 또 퀸즈 그룹에 들어와서 실제로 여기 들어와서 보신, 보, 보시다시피 네트워크라든가 이런 영업 쪽에 더 많지, 진짜 자영업 하신 분들도 몇 분 계시지만 영업 쪽이 훨씬 더 많잖아요.
아,
근데 내 업하고 상관없이 다양한 업을 겸해서 같이 예, 소통하고 이 영향을 받는다는 그 자체도 아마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어쨌든 마지막으로 제가 묻고 싶은 건 이진영 피디님이 꼭 예, 저희 구독자분들, 예, 저희 개미멘토 채널에 구독하신 분들에게 얘기해고, 얘기해주고 싶은 말, 예, 그리고 피디님의 개인적인 경험도 좋지만, 예, 뭐 다 상관없어요.
음.
제주도 출신, 예, 해병대 출신, 내가 그래도 월 천오백 정도 벌어봤던 사람으로서, 그리고 내가 아이스강으로 접, 아이스강과 접촉하고 퀸즈그룹에 들어왔던 이런 멤버로서, 그리고 내가 하나의 남편으로서, 예, 아이의 아빠로서, 예, 꼭 얘기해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뭐 지금 뭐 피씨엠, 개미멘토 영, 어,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들이, 분들이나 앞으로 구독하게 되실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뭐, 뭐 의심?
네.
의심하고 뭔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그런 영상을 접하지 말고 일단 영상을 보면서 정말 자신이 뭐 어떤 부분에서 느끼거나 배울 수 있다면은 그 다음 단계로는 저는 이 책을 추천하고 싶고요.
음.
네. 이 책을 읽고 일단 본인이 와닿아야 되잖아요. 와닿아야 되는 거니까 이 책을 읽고 정말 와닿고 뭔가 성장하고 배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긴다면 퀸즈 그룹, 제가 지금 이렇게 활동하는 퀸즈 그룹에 망설이지 말고 노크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음, 뭐 제가 나름 뭐 월천, 월 천오백 수익을 찍었었지만 그렇게 그런 경험을 뭐 월 천오백을 찍었었지만 그런 성장을 한 시점에서 마탱에 갔었고, 예, 마탱에 갔었고, 다시 그거를 가다듬고 다시 부활하고 예전보다 더, 더 높은 그 위치까지 가려고 퀸즈 그룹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그 목표를 계속 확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어우, 야, 마지막 말씀도 참 잘하시네요. 그, 마지막으로 꼭 이것만 얘기해 주세요. 제주도에서 어떻게 하면 피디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어떤 식으로 연락하고, 어떤 식으로 그 네이버 어떻게 검색하고, 어떻게 해야만 청소업을 내가, 내가 지금 덩- 제주도 어떤, 많이 제주도를 가시고 거기에서 뭐 세컨 하우스도 짓고 뭐 이런데 어쨌든 청소는 누구나 다 필요할 거란 말이에요. 청소를 하는 데 있어서 이진영 피디님을 꼭 찾아야 된다면 뭐 어떤 방식으로 찾으면 될까요?
네. 어, 일단 네이버, 네이버랑 인스타, 거기에 이제 뭐 검색창에 뭐 제주, 제가 지금 주력으로 하는 서비스가 유리 청소, 유리 정기 관리거든요.
네.
뭐 제주 유리 청소 그렇게만 검색해도 지금 그 뷰, 블로그는 첫 번째가 두 번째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음,
그리고 플레이스에도 상위 노출이 돼 있고 그렇게 원하는 서비스를 검색하면은 음, 저희 작업 현장 모습이 담긴 블로그라든지 뭐 저희의 연락처, 예, 이런 건 뭐 쉽게 검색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아, 제주도 그냥 제주도 청소 이렇게 치면 돼요?
인스타도 마찬가지.
아니면 저, 제주도 유리 청소라고 쳐야 돼요?
제주, 제주도 유리청소, 제주 유리청소, 뭐 제주 유리창 청소 이렇게 검색하면은
그러면 주업이 이제 유리 청소고, 그러면 제 청소도 다양한 분야인데 그러면 주업이 이제 유리 청소인데 플러스 확장 더 하는 어떤 부, 부분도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니면 그냥 유리 청소가 그냥 메인이고 우리 다른 거 안 해 이거예요?
음, 유리청소를 주력으로 할 뿐, 그 외에 이사 청소, 사무실 청소, 그리고 에어컨 세탁기 청소, 예, 이렇게 다양하게 예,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어쨌든 검색해서 제주도 유리 청소라고 검색했을 때는 거기 다 나온다는 말씀이잖아요. 거기에 대한 세세한 정보를 우리가 다 소비자로서 유저로서 이거 다 볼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맞아요. 네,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고요.
네, 블로그 그리고 인스타도.
네네네.
네, 어우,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늘 이런 어떤 인터뷰를 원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제 책을 보고 진짜 이득이 된 사람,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이미 이득이 된 사람, 그런 사람들 저한테 문의하신 분들도 많지만 또 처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우리가 하는 일이 그냥 문제 해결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하는 일이 본업을 어떻게 하면 더 탄탄하게 만들고 그 본업이 진짜 우리 본업의 끝점은 결국에는 자유거든요. 예, 옵션이거든요. 예, 건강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예, 그리고 뭔가 필요하실 분들이 우리가 이런 커뮤니티가 형성되다 보니까 여긴 청소뿐만 아니라 진짜 다양한 업종으로서 우리가 이런 생태계를 만들고 있고, 그리고 퀸즈 그룹에 들어오신 분들 각자 가지고 있는 그런 탤런트를 최대한 발휘해서 세상의 수많은 문제들을, 예, 내 분야에, 내 소명것, 예, 내 사명것, 예, 그걸 해결하는 그런 진짜 사명자, 그런 멋진 리더, 멋진 사장님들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이진영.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